하, 2층에 퓨즈 여기 빨간 ping. Nice.
퓨즈 컷. 한 명이었지?
Wow.
1층에 불비.
잡았어, 잡았어.
Nice. 뭐 잡은 거야?
히바나.
오른쪽에 불비였어, 용우야. 계단이라는데?
빨리 와줄래?
용우 가줘야 될
어디 있어요?
죽을 것 같거든?
것 같은데?
응, 어, 피 없어.
그 방에는 오른쪽 봐야지. 막혀있다.
좆된데?
왼쪽에 뚫어놨어. 아니, 용우야, 왼쪽에. 거기 로테이션 만들어놨거든?
여기?
거기서 왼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어.
빨리 와줘.
아니, 그쪽 말고 오른쪽으로 해야지.
아, 이렇게?
오른쪽. Nice! 그렇지, 그렇지.
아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 있어. 여기 노란 ping.
불비, 불비, 불비. Nice.
Nice!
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되게 못하네.
빨리 빨리 와라, 용우야.
거의 내비게이션이었다.
나 길을 모르겠어. <laughs> 길을, 야, 이러고 통하는 것도 몰랐어.
어, 들어가, 들어가, 안으로 들어가.
형, 매버릭 빵꾸 조심해.
뒤에 형, 뒤에 형, 형 뒤에, 형 뒤에, 형 뒤에, 형 뒤에.
형, 매버릭 빵꾸. 형, 그쪽 말고.
아, 아이씨, 이거 진짜 동박
아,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개바야, 이거.
깜짝이야, 이씨, 복새끼, 씨.
형, 벽에다 해, 그냥.
오른쪽 형 빵꾸 뚫었어. 많이
발길 소리 나는데?
정말 7.1 채널 해야겠는데.
졸라 뛰었어, 방금. 뛰는 소리 엄청났어.
어, 이거 느낌이 안 좋다.
어. 어, 아니!
에이그.
나 죽음.
이따 빨개 쪽 기령아,
아, 열받아.
Op 4 has located a
뒤 조심해.
오케이.
bomb.
컷.
어, 그냥 쐈는데, 쟤, 와.
빠 있는 쪽. 그 왼쪽으로 들어갔다, 기령아. 왼쪽 거.
아야.
아, 괜찮아, 괜찮아.
Op 4 located a bomb. Protect it.
오! Nice! 오! Nice!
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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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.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Last 저기
5
Last 히바나.
거시기.
seconds left.
어, last 히바나.
아우.
오, 씨.
너무 안 돼.
자.
Nice.
또 내 오른쪽 복도.
설치 누구야?
나.
요 기령이 내가 볼게. 복도. 나도 지금 밀고 있어. Last vigil이야, 기령아. 저쪽이다. 기령아, 사이트 그냥 거점.
설.
야, 나 거기 던졌어, 기령아.
오케이.
어, 그쪽에 한다고? 오케이.
어? 어디야? 나 어디서 죽은 거야?
User is active. Protected at
아, 씨발.
아, 야,
침실,
all costs.
비질이, 그 창문 쪽.
침실. 침실, 침실.
Down to one.
야, ping 찍는다? Ping? 돌아간다? Nice.
어, 다행이다.
아.
Op 4 neutralized.
아, 이거 질 뻔했네.
어우.
와, 기령이 피도 없어서.
빨리 초대해라.
굉장히 비질비질 조용했다.
아니, 언제 왔대, 저기까지?
오! 형, 백맨한테 뒤집나?
준영아, 거기 소방차 뒤에 있어. 소방차 아니야? 빨간 트럭.
Nice. 개절핵.
어?
블리츠 서버실.
저 블리츠가 A 거점에 그거 뿌렸어. 어, 들어왔다. A 거점 들어왔어. 설치한다. 블리츠. Nice 딱딱이. 죽겠다. 누웠어. 블리츠 누웠다.
Op 4, last
하하하.
헤이.
stop standing.
게이득. Thank you.
저 뭐냐고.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개꿀. 형, 거기는 강화하면 안 돼.
아씨, 나 마우스 감도 달라졌어.
형, 여기다 두 개 다 해줘야지.
빨리 설정 바꿔야 돼.
어!
아!
아,
요,
<gasps> 용우야, 밴딧 트릭 해야 되는데.
준영아. 아.
이거 왜 막어?
왜 죽인 거야?
어? 드론 죽이고 있었는데 준영이가 내 앞으로 지나가지고.
아니, 아예 대처 깨면 내가 뛰어가서 밴딧 트릭 해야 되는 거죠. 아.
어, 에바네. 어? 어떻게 봤지?
아.
아.
매버릭, 매버릭, 말버릭.
겜 트짐. 아, 15, 2 가야겠다.
참나. 참나.
<laughs>
뒤쪽 온다, 뒤쪽 온다.
어,
할 수 있어. 그 님들 다 뒤보면 안 돼요.
잡았다.
앞에 보면.
한 명 잡았다.
여기, ping. 기거점 째고 있다. 히바나 같은데? 어, 히바나 들어온다. 어, 흘흘 오른쪽으로 들어온다.
저거 보이지 형, 재호 형, 재호 형, 아 그게 보지 말고 앞에 보이지 저거 뚫린 거 조심해.
이거 나 잡은 거 같으니까 뒤로
이거 사실
히바나는 이미
돌아갈게.
이거 그리고 미라올 옆에 이거 왜 공사 안 해줬어?
매버릭 기령이 쪽으로.
뭐야?
어, 야, 나 튕겼어.
어?
나 추당. 뭐, 에바야?
나도 퇴장됐어.
에바,
어, 왜 추방이지? 왜 추방이야?
이거 배치로 된 거야? 게이득.
이거 왜 추방이야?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나도 튕겼는데.
이거 점수 안, 나도 튕겼어. 다 튕겼어 우리.
아.